안녕하세요. 오늘은 아인디키가 소원이 놀이터에 인형 가게를 만들어 봤어요. 자, 놀이를 시작해 볼까요? 고고! 짜잔. 안녕하세요. 제가 오늘이 친구 생일이어서 제가 한번 인형을 좀 사러 왔는데 남자친구가 좋아할 만한 인형이 있을까요? 네. 남자친구들은 보통 이런 데서 어떤 사람, 여자들은 이런 걸 주기도 하고 이런 거 이런 것도 많이 좋아해요. 어디 보자. 내 친구가 좋아할 만한 게 뭘로 하지? 아, 요것도 귀엽네. <laughs> 남자친구들은 호랑이를 좋아하니까 한번 호랑이로 해봐야지. 다른 것도 사볼까? 아, 그러면 내 것도 한 개 사야지. <laughs> 나는 이거 사야지. 안녕하세요. 몇만 원이에요? 2만 원입니다. 카드 결제 하실래요? 네. 영수증 줄까요? 아니요, 괜찮아요. 봉투 드릴까요? 괜찮아요. 잠시만 기다려주세요. 카드 결제가 완료되었습니다. 고맙습니다. 다음에 꼭 오세요. 네. 인형이 많아서 좋네. <laughs> 인형을 가지고 집으로 갔답니다. 오늘 아인디키의 소원이 놀이터의 스키시 인형가게 재미있었어요? 아인디키도 아주 재미있었어. 네, 저도 친구들이 재밌으면 기쁘니까 우리는 다음 시간에는 더 재밌고 더 예쁜 스키시로 만들자. 그럼 안녕! 끝.